안녕하세요, Doki입니다. 오늘은 출판사에 가서 책을 출판하기 위한 비결 같은 게 있는지 항상 궁금했거든요. 뭐 예전에 뭐 메일도 보내보고 그림도 보내봤지만 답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저는 뭐 운 좋게 이번에 출판을 하게 됐지만 같이 그림을 그리면서 답을 얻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도착을 했는데요. 건물 외관을 보면 독자의 일 초를 아껴주는 정성. 저도 독자의 일 초를 아껴드려야 될 텐데. 출판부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셨어요.
<laughs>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저는 길벗 출판사 아이티 실용팀에 근무하고 있는 편집자 최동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에서는 포토샵이라든지 엑셀 같은 뭐 이렇게 아이티 실용서 중심으로 만들어내고 있고요.
지금 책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길벗 출판사만의 뭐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가 고이 모셔놨습니다. 네.
우와, 아, 거의 안 모셔놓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직장인을 위한 네. 빅데이터 커리어 가이드북.
여기 출판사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laughs> 저희 출판사가 천구백구십
아, 어, 그걸 다 외우고 계신다고요? 역대 대표이사님.
아, 사장님 계속 한 분이셨어요.
아, 다른 층에 바로 이동을 해볼게요.
같이 가보실까요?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올해로 십오 년.
근데 오늘 토요일인데 근무하시는 분이 꽤 계시나 봐요.
저희 출판사는 야근이나 특근 거의 없습니다.
아, 저기 또 한 분이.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티 단행본 마케팅팀에서 일하는 박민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또 나와서 일을 하고 계세요.
네.
저희 출판사 야근이나 특근 거의 없습니다.
신간이 좀 많이 출간이 돼가지고.
게임하고 계신 것 같은 <laughs> 책상이 어, 극도로 깨끗하고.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책이랑 독자분들을 연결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책과 관련된 챌린지 활동, 서포터즈 활동 이런 걸 모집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마케팅만으로도 베스트셀러를 만들 수 있나요?
<laughs> 저희 책은 워낙 좋은 콘텐츠들이 많아서 마케팅을 안 해도
지금은 길벗 출판사에 자랑할 만한 곳이 있다 그래서 두 분은 친하신가요? 아,
서로 알아가는 과정?
네.
올해로 십오 년 옥상입니다.
지금 가는 곳은 어떤 곳? 저 삥 뜯으러 가시는 거 아니죠? <laughs> 와, 뭔가 일단 스타트는 좋습니다.
저희 옥상에 미니 텃밭이 있습니다.
진짜 너무 잘 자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근데 이거를 그러면 회식 때 뜯어먹거나 하는 건가요?
네네네네.
네네.
길벗 출판사만의 자랑 혹시 한마디씩. 네.
올해로 십오 년
그, 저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일단 너무 좋아요.
서로 알아가는 과정?
네.
저랑 같이 그림을 그리게 되실 텐데 잘 그릴 자신.
자신 있습니다.
근데 특히 민영님은 제가 듣기로는 아이패드가 없고,
네, 맞아요. 저 아이패드도 없고 그림 자체를 처음 도전하는 거여서
처음 만져보는데 어떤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오늘 영상의 재미지 않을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포인트.
잘 해보겠습니다.
아, 바로 이동해 볼게요.
네.
아, 여기 지금 이곳은 어디죠?
저희, 저희 길벗 출판사의 자랑 촬영 부스입니다.
와, 역시 대한민국 굴지의 출판사. 오늘 그려볼 그림은 선인장.
네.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영상 찍으면서 하면 어떨까요?
네.
네.
녹화를 누르면 되죠.
네. 아이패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화면 녹화요?
와.
<laughs> 네.
<laughs>
아이폰에도 똑같은 기능이 있어서 저, 저 백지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시작을.
아, 예. 찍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laughs> 네.
계속 백지일 것 같은 느낌.
<laughs> 집필 과정 중에 싸우신 적은 한 번도 없으신 거예요?
아, 한 번도 없었어요.
편집자님의 이제 간택을 받았잖아요. 어떻게 개길 수가 있겠습니까?
어, 항상 좋은 말씀만 해주셨어가지고 진행, 진행 과정 중에서 단점 하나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단점이죠? 근데 단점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없었습니다. <laughs>
훈훈하네요. <laughs>
차장님께서 다 말씀하셨으니까 단점이 없네.
아, 네. 하하.
어떤 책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셨나요?
독자를 속이면 안 되겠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여기 길벗 출판사 일 초를
장막 같은 책. 예.
네.
아껴주는 책, 건물에도 써져 있고 책에도 <laughs> 써져 있고, 너무 많이 쓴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다가 일 초 못 아끼면 어떻게 되는 거죠? <laughs> 직원분들의 일 초를 아껴주시진 않나요? 일 초를 더 뽑아낸다.
모든 회사가 <laughs> 진짜로 다른 회사에 비해서 워라밸은 되게 좋은 편이에요.
네. 네. 어, 엄청 좋아요.
네.
네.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아닌 경우도 있는데 <laughs> 어떻게 거의 암살자처럼 오셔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는 이제 그림을 그리니까 돈을 받고 그림을 그릴 때는 이게 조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아,
일단 그림이 잘 안 나와요. 근데 편집자님은 책을 만드는 걸 좋아하기도 하시는 이제 일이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사무적으로 다가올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좋나?
어, 욕하신 거 아니죠, 지금?
아, 좋은가?
아, 좋은, 좋은가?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일보다는 일하면서 인간관계가 더 힘들지 않나요?
어, 그렇죠.
질문이 뭐였었죠?
하는 게
<laughs>
뭐였었죠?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 저 지금 던져놓고 딴 생각을.
일이 재밌는. 예, 듣고 계신 건가요?
기획하실 때 포인트가 있었을까요?
사람들이 진짜 따라 그렸으면 좋겠던 거죠.
네.
그려봐야 알잖아요. 차장님께서 그린 걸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되게 깜짝 놀라서 어, 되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입니다. 맞죠?
오, 되게
처음 그렸던 거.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
잘하셨는데?
아니, 그거 말고 약간 피카소 그림 같이.
됐어요. 이거?
아, 맞아요. 이거에 받아가지고.
아, 피카소.
근데 글은 인스타그램에 쓰는 걸 진짜 잘 쓰시더라고요.
네. 네. 그쵸.
네.
여러분 저희 킹벗 갓 찍자.
<laughs> 그럼 민영님 너무 말씀 안 하신 것 같은데 본인이 출판사에서 일하게 될 줄 아셨나요?
인스타그램에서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후보군 중에 있긴 했어요. 출, 책을 좋아하니까 출판사에서 한번 일해보면 좋겠다. 원래 전공은 전시를 기획하는 그 전공을 조금 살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길이 험난하더라고요.
어,
너무 적은 돈을 받아서 이거 내가 계속 할 수 있을까?
지금은 돈 부분에서는 만족하세요?
네.
암살자, 암살자.
<laughs>
아, 지금 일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 되게 재밌어요.
아까 그 후보군이 있다고 했는데 어떤 후보군들이 있었죠?
네. 문화예술 쪽이나 출판 쪽이나.
후보군 두 개밖에 없는 <laughs> 출판은 운명이셨네요.
출판 쪽 말했잖아요.
팀장님 보고 계시죠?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뭐 출판을 하고 싶다, 투고라고 하죠. 어, 어떻게 자주 많이 들어오나요?
회사 홈페이지에 투고란이 아예 있고 거의 매일 엄청나게 들어오죠.
네. 어떤 가능성을 보고 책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많을 텐데 가능성을 부각시킬 수 있는,
네. 편집자마다 다 다른데 도서 제목이 아마 투고란에 올라오니까 호기심이 가는 거, 목차가 그 호기심이 계속 유지되게 정해주시면은 연락을 드리는 편이고, 나도 한번 책을 써봐야지 하는 분들이 고민했으면 좋을 것 같은 팁이 목차를 좀 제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줄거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 목차를 잘 정리해 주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굉장히 좋은 팁 주셨는데 또 유튜브도 되게 비슷한 게 있거든요.
아,
그 썸네일이라고 하죠. 누르지 않으면 아무리 훌륭한 영상도 플레이가 안 되기 때문에.
음, 지금 편집 하면서 제일 기분 좋은 게 책 받았을 때.
저도 이번에 책 작업 처음 하면서 이제 하나의 오케스트라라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어, 네.
근데 진짜 적절한 비유예요.
예, 예.
혼자 절대 못해. 예.
네.
어떻게 보면 영화랑도 비슷하네. 약간 종합 엔터테인먼트 비슷하나요?
그쵸, 그쵸.
손에 들고 다니는.
음, 음, 음. 근데 이건 너무 재밌었어요. 예, 예.
어, 그래요.
음, 음.
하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재미없었거든요.
아,
<laughs> 저도 그런 말 들었어요. 이제 투고를 하는 입장에서 뭔가 논리적인 답변이 오길 바라는데 그거 그냥 편집자 <laughs> 마음이지.
음,
어느 정도 동감하시나요? <laughs> 마케팅의 시선으로 봤을 때, 아, 이, 이 책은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마케팅하기가 애매하다.
진짜 없어.
그런 책이 있었을까요?
음. 독자가 되게 한정돼 있는 책 같은 경우에는 <laughs> 오히려 저희가 찾아가는 곳이 있으니까 편한데 너무 범용 독자면은 모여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에 뿌려야 되지?
제 책이잖아요. <laughs> 네네. 그래서 어디에 뿌리셨어요? <laughs> 아, 저는 되게 마음 졸였었거든요.
음,
한번 써 보시겠습니까? 라고 제안이 오긴 했지만 그 샘플 원고 다음에 그 다음 원고 줄 때까지도 아, 이게 엎어질 수 있다.
음, 음,
엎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충분히 있을 수 있죠. 네.
음, 다, 예.
많더라고요. 근데 계속 그런 보호막을 치게 되는 것 같아요. 사회생활을 하면.
음, 그쵸, 그쵸.
못 일어나면 안 되니까.
음, 엎어지면 안 되고, 엎어지기도 싫고,
<laughs> 엎어져 보셨나요?
어, 저는 계속 엎어줘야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어. 그쵸? 저는 그냥 우물안 개구리이고 싶다.
음,
내가 굳이 나가서 보기 싫은 거 보고 다 알 필요가 없겠구나. 어차피 행복이라는 건 내 안에서 느끼는 감정이니까 그게 우물이건 우주건 꽃길만 걸으시죠.
그쵸, 그쵸. 음, 음.
네.
하지만 분명히 자빠졌을 때 도움이 되더라고요.
<laughs> 혹시 기억에 남는 저자가 있으시나요?
<laughs> 이까짓 거? 와, 이거 카메라 어디 보면서 봐야 될까요?
어딜 가나 있잖아요.
<laughs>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진짜. 어, 뭐 어느 정도요? 그분이 상당히 영향력이 있으신 분이었나 보네요.
영향력 있죠.
어, 어 잠깐만, 뭐가 스물스물 올라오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laughs>
부들부들. 좋은 분들이 더 많아요. 좋은 분들이 더 많으니까 계속 일할 수 있는 것 같고,
미령님 그림 그릴 수 있을까요?
말씀하는 사이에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림을
우와! 근데 요것만 더 해볼까요?
어떤
얘를 빛나게 좀 그리고 이 풀을 좀 만져줘. 약간 박쥐 같기도 하고.
딱 걸려.
그림을 마지막으로 보여주면서 제가, 제가 멘트 한번 하고 갈까요?
네.
이렇게 저랑 한번 같이. <laughs>
같이. <laughs>
엔지 아니에요?
아, 제 자신이 너무 가증스러워서 <laughs> 그리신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오,
잘 보인다.
네.
대단하시다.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이 방구석 미술 학원은 즐거운 경험 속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재밌지 않을까.
저는 사실 오늘 촬영을 되게 기대하고 왔거든요.
무섭네요. 무슨 말이 나올지.
<laughs> 지금 이 책은 제가 좋아하는 분야 책이기도 하고 Doki님의 그 유튜브 영상을 되게 재밌게 보기도 했어서 기대만큼이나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호응 괜찮으면 후속편.
너무 좋은데요?
어, 진짜요?
<laughs>
이렇게.
오, 이번에 민영님이 그리는 걸로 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오늘 어떠셨는지.
역시 함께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아, 오늘 이게 첫 번째 시간이었었고 Doki님과 함께 그림을 그리고 싶다면 제보를 해야 되죠?
이메일 주소를 띄워드릴게요.
음.
이메일 주소를 주시면 학생, 취업준비생, 뭐 기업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쵸, 그쵸. 네.
제가 가서 같이 그림을 그리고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없으면 다음에 나오세요. <laughs>
도끼가
Doki가 간다!
도끼가 간다!
간다!
마지막 웃음 좀 가식적인 것 같아요.
음.